아! 왜 이래? 뽕 하나씩 그러네요. 망했는데 그거 거둔 걸로.
왜 우리 거 리무진 같아요?
이걸 제낄 수가 없죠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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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해.
와우!
감사합니다.
오, 260.
아하, 말렸다.
깃발적이야.
치겠습니다.
네.
화이팅!
화이팅!
오, 샷.
안 돼.
샷.
기가 막히고.
저랑 비슷한 방향.
안 돼. 샷.
샷. 아, 우리 조가 챔피언조인가요?
네.
와! 아! 왜 이래? 생크.
Nice. 샷. 왔어. 샷.
나이스.
오른쪽. 아, 줄 맞았어. 괜찮아요.
샷.
괜찮아, 괜찮아.
빵가.
오, good shot. 아, 너무 걸렸다. 아, 너무 떴어. 짧아.
오른쪽에.
와.
한쪽 왼쪽.
아, 왼쪽.
이거 살짝 짧을 것 같은데.
와.
와.
좋다, 이거.
신발이야.
샷.
어,
왜요?
이야. 데미샤.
어유.
아유.
Good shot. Nice draw. 어, 코스 따라.
가 안 만나려고 뒤로 가거든, 꿀팁을.
아, 진짜요?
가고 앞에서 먹거든. 이거 원볼도 제가 상품도 괜찮고.
샷.
샷.
샷. 샷.
감사합니다.
나이스 방향. 아니, 괜찮아.
고맙습니다.
샷!
어, 나이스.
야!
샷.
야! 잘 갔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비 오고 난 이후에 양 샷이 살아있어.
아이고, 편안하구만, 사실. <laughs> 나이스!
샷.
Good shot.
아, 나이스! 어. 아이고.
오, 좋다. 아,
좋다. 아, 괜찮아. 살짝 왼쪽.
Shot.
샷, 좋아.
아, 좋다. 돈, 좋아.
와, 좋다. 좋다.
들어간다! 들어간다!
좀 힘들어갈 것 같아.
아우, 말린다, 말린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샷.
안 돼.
어,
샷.
야.
샷.
아, 그래. 아, 쓰리 보기
아우.
좌측, 좌측 벙커 쪽.
펑크하겠다. 괜찮아.
띵띵띵띵띵.
Good shot.
이야, 아따, 잘 돈다.
와우. 와, 이거 무자고.
기가 막히네.
와.
샷.
아, 나이스.
넘어라.
살짝 벙커 방향인데.
샷. 아, 전반 1등. 전반 1등.
간다.
나이스.
야.
어우, 벙커. 아, 안 돼.
아, 뒷땅이야.
어리.
아.
샷.
야.
아우, 아, 이거 벙커 방향인데.
Good shot. 약간.
샷.
야. 저 여자분을 향해 가고 있어.
와, 나이스. 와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
아유.
Good
아우, 나 이거 좋다.
아, 이쪽 아닌데.
shot.
아, 오히려 카트길이라 좋아, 형님.
아니야. 자, 아.
아, 안 돼.
뭐야, 안 돼.
탄다, 바람 탄다.
세컨.
와, 샷.
이거 오른쪽이다. Good shot.
아따,
나가진 않겠지?
살짝 나무 쪽, IP 살짝 왼쪽.
와이프 왼쪽.
나이스! 아, nice draw. Good shot.
안 돼. 안 돼요. 안 돼.
이게 생크가 나.
아, 사람이 너무 많아.
야.
와, 나이스!
야.
미쳤다.
나이스.
샷.
야.
아, nice draw.
와, 잘 갔다.
이 방향.
잘 갔습니다.
나이스.
샷.
오, 좋다.
아, 저럴 거면 더.
Nice! 아, nice!
아따, good shot. Good shot.
깃발.
어, 좋아. 가라. 좋아.
핀발.
Nice!
Good shot. 감사합니다.
아, 밀렸다.
아, 약간 우측.
드로우 안 걸렸어. 아, 안 돼.
아이고,
당겼어.
오늘 처음 miss shot.
fade 안 걸린다. 그래, 나 아주 좋아요, 형님. 아, 이 들어온. 아니, 뭐야?
따라가는데?
아, 나 bad.
<laughs>
아, 뭐. 아, nice.
샷!
아!
어, good shot.
오, 샷.
야.
왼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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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. 왼쪽으로 더 가도 돼.
오케이.
그렇지.
너는 항상 네가 선대에서 한 30도 더 돌아야 돼, 왼쪽으로.
좋아. 좋아. 자신있게 쳐, 이제. 그렇지!
아, 뭐, 아, 어디, 또 오세요, 또 오세요.
야!
어우유.
야.
돌아.
아, 왜 fade 안 걸려?
돌아, 돌아. 벙커 넘어가야 돼.
자, 보여줘.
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좌측으로 보여드릴까요? 우측으로 보여드릴까요?
아이, 가운데로, 가운데.
아, 가운데, 가운데.
아, 네네. 오케이, 오케이.
가운데, 가운데.
아!
아.
아!
<laughs> 괜찮아, 살았어, 살았어.
아, 이거 넘어가는데?
어?
보여, 보여, 보여.
죽은 거 아니야?
아,
아.
Nice.
뭐야, 왜 다 왼쪽이야. <laughs>
살짝 더 왼쪽.
좀 더 왼쪽, 왼쪽, 왼쪽. 더 돌아도 돼. 그렇지. 좋아. 자신있게. 그렇지.
어, 너무 좋아요. 아, 잘. 아, 아니, 걸렸어, 걸렸어.
야! 대화를 많이 하시네. <laughs>
어, 좋아, 이거.
샤!
아.
아니야.
아, 왼쪽. 씨, 안 돼.
아니야, 왼쪽이야?
저기.
안 돼, 그만 가, 이 새끼야. 아!
좋아.
아, 또 말린다.
샤!
그만, 안 돼.
좋아. 스탠스 좋아. 그렇지.
어, 이게 좋다.
혜준아, 혜준아, 몸 들었냐?
이거 좋다, 이거.
오! 아, 들어!
야!
Nice 들어!
Good shot.
야.
와! 같이 리드만 해주면 돼. 난 IP. 난 IP.
말 좀 안 하고 치면 안 돼요?
제 루틴입니다.
<laughs>
방해하지 말아주세요. 구찌 넣지 마세요.
아, 뒷땅.
아니야, 왼쪽 괜찮아.
아니야, 괜찮아. 벙커 들어왔다, 씨.
아니야, 안 들어갔어.
안 달았어, 안 달았어.
왼쪽이야, 왼쪽.
왼쪽.
넘어갔다, 넘어갔어. 뻥 넘어갔어.
이거 막창 아닙니까?
아, 괜찮아요. 거기 생각보다 약간 거시기가 있어.
오케이, nice.
또.
결과적으로
아, 열렸다.
아, 안 돼. 아, 막판에 열리네.
아.
아, 저
그렇지.
와, 왼쪽 많이 봤는데, 노잉.
응.